안녕하세요. 제1회 보물섬 더블비 대 남자하면 겜부심이지. 그렇다면 너희들 블레이드&소울 레볼루션 2대2 비무 대결을 통해 그 겜부심을 짓밟아라! 특집입니다. 방금 제목에도 말씀했듯이 네. 여러분들이 이제 2대2 비무 대결할 거예요. 네. 저는 이제 해설을 해야 되니까 숫자가 안 맞아가지고 네. 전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중립을 지키겠습니다. 자, 이제 벌칙을 좀 정해야 되는데 진 팀은 이긴 팀에게 아부 떨기 어때?
이거 남자의 자존심이 허락.
해병대고 형이고. 자, 아무튼간에 진 팀은 이제 이긴 팀에게 아부 떠는 겁니다. 엄청나게 굴욕적으로 아셨죠?
아니, 질 아니라고 막 하는 거 너무 꼴보기 싫은데요?
아니, 이기면 되잖아요.
이기면 되잖아요.
왜 벌써 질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벌써 졌나요 혹시?
뭐 졌나요 혹시?
아니, 민석이 데리고 어떻게 이기냐.
아, 근데 그건 맞아요. 얘는 원래 게임을 진짜 못한 애고, 얘는 아까 세력전 30등을 했던 애라서.
30명 중에 30.
바꿔 해설이랑.
<laughs> 자, 그러면 바로 2대2 비무 대결 시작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강민석과 박민규의 대결입니다. 강민석이 일단 칼로 지금 째고 있는데요. <laughs> 박민규! 아니야. 아, 다운 시켰고요. 아, 강민석이 역시 게임을 못합니다.
네, 명준이 도와줘, 도와줘.
자, 난입했어요. 자, 지금 난전입니다. 난전이고 지금. 자, 장명준 대 이현석. 이현석 지금 피가 반 이상 달았습니다. 박민규 난입. 자, 보물섬 같은 경우 지금 강민석이가 지금 스킬을 안 쓰고 일반 기본 공격만 하고 있습니다. 스킬을 써, 스킬.
아니, 게임을 너무 못해.
아니, 검사가 은근 단단하거든요. 근데 지금 반 이상 달았고요. 이현석 도망 다니고 있어요. 교체, 교체.
너가 밖으로 들어와.
교체. 보물섬 개못하네요. 맘 같아서는 제가 하고 싶은데.
아니, 야,
아, 이현석 다운. 강민석 패배. 더블비가 완승합니다. 아, 왜 이렇게 못해?
야, 우리가 이겼다.
아니, 진 이유가 뭐야? 진 이유가?
이 양반이 정말 못해요.
네. <laughs>
아니, 할아버지 죄송한데 스킬도 있거든요.
할아버지요? 네.
왜 기본 공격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초반에 좀 맞은 건 인정해요.
안 해줘요.
네네.
근데 제가 좀 때리려고 기절 좀 시켜서 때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교체!
네.
교체! 빨리 교체해서.
아, 진짜?
어쨌든 졌어 임마.
자, 아무튼 졌으니까 이제 우리 보물섬 팀이 더블비에게 이제 아부를 떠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싫어.
자, 그럼 강민석 씨 아부 갑니다.
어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
아, 그래, 우리 민석이.
아, 선생님이요?
네네네. 아, 진짜 이 눈 작은 거지만 이 안경이 되게 잘 어울리시고 우리 장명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 네.
네, 네네.
여기 남는 건 눈이 작다밖에 없는데?
해병대를 나와서 그런지 이분 보세요.
아, 예, 맞습니다.
몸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39,800원.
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39,800원에 우리 장민규 씨와 데이트를 할 수 있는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주문할게요.
네네네. 아.
아. 자, 아무튼간에 네. 여러분들 블레이드&소울 레볼루션 12월 6일날 이제 진짜 오픈하거든요.
뭐야 이거. 네.
네. 사전 등록 다 하셨죠?
했습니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사전 등록 많이 해주시고요. 네, 레볼루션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